네, 아, 오늘 큰일 났습니다. 차가 가다가 한눈 파는 사이에 논두렁을 옆길로 산길로 빠졌습니다. 아, 내가 무슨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게 진흙탕이다 보니까 자꾸 옆으로 더 빨려 들어가는 느낌? 오프하러 온 거는 아니고 이제 낚시 장소를 좀 물색하려 그러다가 아, 문짝도 찌그러지고 큰일 났습니다 지금. 일단 보험은 불러놨습니다. 하다 왔습니다. 빠졌습니다. <laughs> 이거 웃을 일이 아닌데.
형님한테 전화해볼까?
아, 레카가 와가 빠졌습니다. 이 도로가 집안이 정말 물 먹었어. 레카도 지금
형님 들어갈까? 끝에랄까?
그래도 레카는 지금 현재 자기 혼자 뒤로 갔습니다. 레카차도 사륜이 되는 줄 알았는데 레카차가 사륜이 또 고장났는지 안 됐습니다. 이제 뺄 수 있는 방법은 차가 후진으로 들어와서 윈치를 걸고 나무에다 걸고 삼각형식으로 해서 뒤로 걸고 조금만 당겨내면은 자력 탈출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견인비가 너무 비싸요. 두 대 오면은 20만 달러네요. 한 대 오면은 자기 추가 운임비 7만원인가 8만원인가? 아, 돌아버리겠네. 바 큰 거 필요하면 빌려드릴까요? 슬리퍼 큰 거 있습니다 지금. 뒤에는 어떻게 당겨서 뺐습니다.
못 빼나?
응?
안 빠지나?
아, 후진 안 된다. 아.
아, 견적 발생했네요. 완전 뻘탕입니다. 뻘탕. 보이시죠? 진흙밭이 자글자글합니다 지금. 이에 빠지니 못 나오지. 스톱! 스톱! 잠깐, 잠깐, 잠깐. 뒤로 밟아라. 더, 더, 더. 앞으로 좀 당겨봐라. 아, 미쳤다. 근데 완전 개더럽습니다. 차. 이제 좀 뭐 좀 해놓은 것 같습니까? 아, 오늘 견적은 이렇게 보면 모르겠죠. 옆으로 보면은 같습니다. 문짝 휘었습니다. 아, 자꾸 불 들어와서 종이 꼽아놨습니다. <laughs> 아휴, 내일 또 세차 다부지게 한번 해놔야 되겠습니다. 오늘 교훈은 운전할 때 먼 눈 살피지 말자 입니다. 여러분 그럼 안녕.